안녕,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코로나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어? 전화가 오네. 누굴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선생님.
어, 우리 영광이구나. 우리 영광이는 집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엄마랑 밥도 먹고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었어요.
그렇구나.
근데 선생님, 친구들도 보고 싶고 너무너무 심심해요.
네. 그렇구나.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구나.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손가락 동물 친구들을 만들어서 재미난 놀이를 해볼까요?
네.
선생님이 재미난 동물 친구들 만들어서 놀이하기 전에 그림 동화를 하나 들려줄게요.
그림 동화 나와라 선생님 손에서, 그림 동화 나와라 선생님 손에서. 하나, 둘, 셋,
짝짝짝, 짝, 그림 동화 나라
큐!
정글 숲속으로 여행을 떠났더니 동물 친구들이 아주 아주 많이 만날 수 있었어요. 푸, 사과가 먹고 싶고 사과가 어디 있지? 뚱뚱도 코끼리는 사과 하나 주니까 돌돌 코로 받아요. 잠꾸러기 사자는 두루렁 두루렁 훌훌 아빠처럼 낮잠만 자고, 넓은 들판에 줄무늬 얼룩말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뛰어다니니까 정말 정말 신이 나는데, 키다리 기린 아저씨는 목이 길어서 높이 있는 나뭇잎을 우물우물 냠냠냠. 멋쟁이 공작 반짝반짝 날개는 예쁜 부채가 되지요. 깡총 깡총 다정한 토끼 가족도 만났어요. 친구들, 우리 그림 동화에 동물 친구들 만났더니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이번에는 손가락으로 동물 친구들을 만들어서 엄마랑 아빠랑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를 우리 서리반 선생님께서 함께 해주실 거예요. 우리 서리반 선생님 한번 불러볼게요. 소리반 선생님!
소리반 선생님 나왔다. 짜잔! 친구들 반가워요. 지금부터 손가락으로 동물 친구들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흰 도화지, 색종이 또는 집에 있는 다양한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사인펜과 색연필, 크레파스와 같은 그리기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붓과 물감, 막대기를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손바닥에 물감을 묻혀서 한번 찍어볼까요? 친구들, 손바닥에 물감을 꼼꼼히 발라주세요. 선생님은 노란색으로 칠했는데요. 친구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칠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바른 손바닥을 흰 도화지에 꾹 눌러주세요. 우와, 멋진 손바닥 그림이 나왔네요. 그런데 선생님, 저희 집에 물감이 없어요 하는 친구들 있죠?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손바닥을 올린 후 색연필로 손 모양을 따라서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예능반 선생님께서 들려준 동화에 나온 동물 친구들 중에 우리 친구들은 어떤 동물 친구들을 먼저 만나볼까요? 아, 나뭇잎을 우물우물 먹던 기린 친구를 만나고 싶구나. 자, 그럼 목이 긴 기린을 한번 그려볼까요? 선생님은 목이 긴 기린을 이렇게 길게 표현해 보았어요. 자, 얼굴을 그리고 귀와 뿔도 그려주세요. 눈과 코, 입도 그려주세요. 그리고 친구들 목에 있는 기린의 갈기를 표현해 주시고요. 꼬리와 발도 색칠해 줍니다. 우와, 점점 목이 긴 기린이 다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자, 친구들 마지막으로 기린의 몸에 있는 무늬를 그려서 완성시켜 줍니다. 우와, 기린 친구가 완성되었네. 친구들, 선생님은 기린을 오려서 이렇게 막대를 붙여보았어요. 그랬더니 우와, 기린 막대 인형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가위로 오려서 막대기를 붙여서 막대 인형을 만들어서 놀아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사과를 돌돌 말아먹던 뚱뚱보 누가 있었더라? 아, 맞아요. 뚱뚱보 코끼리가 있었죠. 다음은 코끼리를 한번 그려볼게요.
코끼리의 코를 먼저 주름을 그려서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눈과 입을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커다란 귀가 있겠죠? 귀를 그려주세요. 꼬리와 다리를 색칠하여 표현해줄게요. 그리고 우리 코끼리 친구는 아까 맛있는 사과를 먹었잖아요. 친구들 여기에 사과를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우리 뚱뚱 코끼리가 완성되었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표현했을지 참 궁금하네요. 우리 친구들 이번에 만나본 친구는 누구일까요? 아까 드르렁 드르렁 낮잠을 자던 친구가 있었는데, 아, 맞아요. 사자 친구였죠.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사자를 만들어 볼까요? 자, 사자 친구는 드르렁 드르렁 낮잠을 자고 있었대요. 친구들, 눈을 그려 잠을 자고 있는 사자를 표현해 보았어요. 코와 입을 표현해 보았어요. 어? 사자 친구한테는 멋진 갈기가 있었죠? 친구들, 갈기를 멋지게 선생님은 두 가지 색깔로 표현해 볼게요. 자, 길고 짧게 해서 멋진 사자의 갈기를 표현해 보았어요. 자, 그리고 친구들 꼬리를 표현해 주세요. 사자의 발과 자, 이렇게 멋진 사자를 완성해 보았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다른 색으로도 표현해 보았어요. 정말 멋지다, 그죠? 친구들 이번에 마지막으로 만나볼 친구는요. 선생님이 색종이에 예쁘게 손을 따라 그린 후 가위로 오려보았어요. 짜잔! 이렇게 알록달록 예쁜 색깔로 오려서 선생님은 멋지고 화려한 날개를 가진 공작을 표현해 보았답니다. 친구들 좋아하는 색깔로 여러 장을 겹쳐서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좋아하는 스티커로 화려하게 꾸며보면 좋을 것 같아요. 숲속에 멋진 동물 친구들이 다 모였네. 동물 친구들처럼 월요일은 우리 영광에 있는 친구들도 어린이집에 모두 모였으면 좋겠어요. 오늘 만난 친구들 외에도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들은 또 누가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 엄마 아빠와 그리고 만들어서 어떤 동물을 했는지 선생님께도 꼭 이야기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선생님이 짜잔 하고 나와서 우리 친구들하고 재미있는 놀이를 함께 해주실까요? 너무 기대가 돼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